위창자 생리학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인체의 생명을 유지하는 기능에서 음식물을 섭취하고 소화하고 흡수하고 그를 통해서 에너지를 보충하는 기능이 몸을 유지하는 데 핵심 기능이겠죠. 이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위창자입니다. 위창자 생리학에서 다룰 내용은 오른쪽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입안의 구조물부터 항문까지 이어지는 소화관과 그 다음에 소화와 흡수를 위해서 달려있는 장기, 침샘, 이자, 간 등의 위창자 생리학에 포함이 됩니다. 교재마다 위창자 생리학을 기술하는 방법이 다양한데 이 교재는 위창자의 내장근 세포와 이를 둘러싼 신경과 호르몬에 의해서 발생하는 위창자 운동의 원리, 그리고 위창자와 간의 혈류순환의 특징에 대해서만 통합적으로 언급한 후 입부터 항문까지 장기를 순서대로 설명을 할 것입니다. 각 장기는 소화관의 기본 구성, 기본 기능인 운동, 분비, 소화, 흡수 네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장기는 기본 기능으로 운동, 분비, 소화, 흡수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습하면서 각 장기별로 운동, 분비, 소화, 흡수의 기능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장기마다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를 구분해서 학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먼저 개론으로서 위창자 운동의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위창자 조절은 크게 내인성 조절과 외인성 조절로 나뉩니다. 내인성 조절에는 내장근 세포의 운동과 조절, 그리고 장신경계에 의한 운동과 조절이 포함되고, 외인성 신경 조절이란, 외인성 운동 조절이라는 것은 자율신경에 의한 위창자의 운동 조절과 호르몬에 의한 위창자 운동 조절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내인성 운동 조절로서 내장근 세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내장근 세포는 근육생리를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했었습니다. 간단하게 단단히 근육세포이고 풍부한 틈새 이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내장근 세포가 위창자에서는 위창자를 둘러싸고 있는 겹겹의 세포군이죠. 횡단근, 종단근, 경사근, 위장은 이렇게 세 개의 세 겹으로 쌓여 있고, 작은 창자의 경우에는 횡단근과 종단근 두 겹으로, 큰 창자는 횡단근 한 겹으로 보통 쌓여 있습니다. 골격근과 비교해서 안정막 전위가 좀 더 높다고 했죠. 마이너스 오십육 밀리볼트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일정한 리듬으로 안정막 변이, 전위가 변하는데 이를 서파라고 했습니다. 자, 보통 서파의 폭은 오에서 십오 밀리볼트 정도고 빈도는 어, 삼 회에서 십이 회 정도로 장기마다 조금씩 틀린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죠. 즉 안정막 전위 오십육 밀리볼트부터 오 밀리미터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높낮이로 해서 안정막 전위가 변하는 그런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서파는 내장근 세포 자체에서 생긴다기보다는 그 사이사이에 있는 카할 간질세포에서 발생한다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 카할 간질세포에서 생긴 자동적인 안정막 전위의 변화가 주변으로 틈새 이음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그런 형식이죠. 자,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안정시에 레스팅 상태의 서파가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파의 높은 곳을 마루, 서파의 낮은 곳을 골이라고 하고, 서파의 높은 곳은 근육의 활동전위의 역치값에 매우 가까워지고 골은 그로부터 많이 멀어집니다. 자, 이 서파의 마루 부분에서는 역치값과 매우 가깝기 때문에 추가적인 자극이 오면은 활동전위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 추가적인 자극이라는 것은 아주 흔하게 음식물이 들어와서 그 부분을 신장, 늘리는 스트레치가 대표적입니다. 이거 이외에 장신경이나 외부신경에서 오는 아세틸콜린, 아, 그리고 아세틸콜린과 유사한 약물에 의해서 이 추가적인 자극이 발생을 하면 역치값을 넘어서 활동전위를 만들고, 활동전위를 통해서 들어온 칼슘은 내장근세포의 수축을 유발합니다.
자, 물론 추가적인 자극이 굉장히 강해서 마루나 고리나 모두 다 활동 전위를 유발하는 spasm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아니라면 대부분의 운동은 서파의 마루에서 일어나겠죠. 음식물이 지나갈 때 서파가 마루에 걸리면 스트레치에 의해서 활동 전위가 나오고 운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위창자의 운동성은 서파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통 얘기를 하고, 그 서파의 빈도가 위장에서는 세 번, 그 다음에 십이장과 공장으로 넘어와서는 분당 십이 회, 점점 더 나아가서 회장의 끝부분에 가서는 분당 구 회 정도로 수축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창자에서는, 작은 창자에서는 서파만으로 활동전위의 역치값을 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위에서는 서파가 충분히 커서 이것만으로도 활동전위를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해서 위는 보통 세 번 정도의 수축을 한다고 얘기도 합니다. 내인성 운동 조절의 두 번째는 장신경계입니다. 위창자 근육 사이에 신경얼기, nerve plexus가 존재합니다. 횡단근과 종단근 사이에 근육층 신경얼기, myenteric plexus가 있고, 횡단근이랑 점막 근육 사이에 점막 밑 신경얼기, submucosal plexus가 있습니다. 두 신경얼기는 기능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근육층 신경얼기는 주로 위창자의 운동 기능을 제어하고, 점막 밑 신경얼기는 위창자의 분비, 혈류 조절 이런 기능들을 담당합니다. 아래 그림에 신경얼기가 표시되어 있죠. 횡단근과 종단근 사이에 myenteric plexus가 보이고, 횡단근과 점막 근육 사이에 submucosal plexus, 점막 밑 신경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근육 내에 있는 장신경을 모식도로 표시한 겁니다. 이 장신경은 장 내부의 환경의 변화를 감지해서 장신경끼리 시냅스를 주고받으면서 판단을 해가지고 스스로 운동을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추신경의 역할이라고 하면은 감각을 통해서 외부 감지를 해서 외부 환경의 변화를 감지해서 중추신경에서 그걸 연합을 해가지고 연산을 한 다음에 운동의 방향을 결정을 해서 운동신경으로 신호 명령을 보내는 것을 중추신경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뇌와 상관없이 위창자 자체 내에서 장신경계는 스스로 외부 환경을 감지해서 행동의 운동의 방향을 결정해서 운동을 스스로 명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장신경을 작은 뇌라고 부릅니다. Small brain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장신경의 개수는 거의 일억 개에 달하기 때문에 이 일억 개는 중추신경으로 치면 척수의 숫자랑 거의 맞먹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체 밖으로 적출된 위창자 조직도 얘 자체는 중, 중추신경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 있지만 얘 스스로 위창자 조직에 가해진 자극에 반응해서 위창자의 수축운동, 분비운동을 독립적으로 결정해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내인성 신경조절이고 장신경계와 내장근세포 이 두 개만으로도 스스로 운동을 시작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육층 신경얼기와 점막 및 신경얼기의 역할이 조금 다르다고 그랬죠. 근육층 신경얼기는 식도부터 항문까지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음식물이 들어오면은 음식물을 항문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역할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줍니다. 위창자에 들어온 음, 어, 음식물을 위창자 세포의 근육세포의 수축 강도와 빈도를 조절해서 또 조점, 조절, 조임근의 수축과 이완을 제어해서 음식물을 항문 쪽으로 계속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 근육층 신경얼기에 신호 전달이 있는데, 신경 간의 신호 전달이 있는데 크게 흥분성과 억제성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흥분성 신호 전달에는 아세틸콜린이 있고 이에 대한 수용체는 무스카린 아세틸콜린 수용체입니다. 니코틴이 아니라 무스카린 아세틸콜린 수용체가 있습니다. 억제성으로는 브이아이피, 신경 말단에서 브이아이피라는 신호 전달 물질이 나오고 이거를 받는 브이팩 원 수용체, 그리고 nitric oxide가 운동, 어, 신경의 말단에서 나오고 어, 근세포에는 세포질에 guanylyl cyclase가 있어서 근육의 이완을 어, 야기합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음식물이 식도로 넘어오면 식도에는 연속적인 수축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음식물이 점차 내려와가지고 하부 식도에 다다르면은 수축이 아닌 이완 운동이 일어나면서 음식물이 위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위에 식도의 body, 식도의 중간 부분에는 흥분성 신호 전달로 아세틸콜린, 무스카린 수용체로 계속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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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이 일어나다가 하부 식도 괄약근, 조임근 쪽으로 와서는 억제성 신호 전달인 브이아이피 또는 nitric oxide 나와서 조임근이 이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점막 및 신경얼기는 운동보다는 국소적인, 전체적인 운동보다는 국소적인 반응을 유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식물이 있는 그곳에 소화액과 점액을 분비하고 점막 및 근육 수축을 시키고 또 음식물 흡수를 조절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신경 전달 물질은 앞에서 얘기한 아세틸콜린, 브이아이피, nitric oxide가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노에피네프린, 세로토닌, 도파민, 콜레시스토키닌 이런 것들이 위창자의 운동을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알려져 있고 어, 추가적인 연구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세로토닌의 경우 연구가 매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이에 대한 약제가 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약제를 장운동, 장운동을 조절하는 약물로 변비 같은 거에 사용하는 그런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